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살펴보면 직선 궤도를 30m씩, 이거는 이 의미는 별 의미가 큰 의미 없다고 그랬어. 이거는 그냥 가고 있는 자료니까 여기다 큰 의미 부여를 해가지고 힘들어하지 말고, 30m로 달리는 자동차에서 제동을 건 후 t초 후에 전동차의 속도는 이렇게 변했대. 30-2t로 30-2t로 변했대. 그랬는데 30-2t로 이렇게 변했을 때 제동을 거는 정지했다. 정지했다. 자, 여기서 미분에서 했던 속도가 0인 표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게. 처음에 뭐? 최고 높이에 도달했다. 두 번째, 운동 방향을 바꾼다. 세 번째, 제동을 건 후 멈춘다. 요렇게 제동을 건 후 멈춘다. 이런 표현들은 속도가 0인 표현이라는 거 미분에서 봤는데 다시 한번 여기서 정리합니다. 네, 제동을 건 후 멈춘다. 이렇게 되는 걸로. 잠깐만 진우야. 네, 다시 이렇게 보면 제동을 멈췄대요. 그러면 속도가 0인 표현이니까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 어떻게 보면 되냐면 VT는 30-2t가 0이 되는 값, 즉 t가 15가 되는 값. 그래서 0부터 15까지 30-2t의 dt다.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고, 적분하면 돼요. 30t-t제곱에 0부터 15까지 이렇게. 물론 아까 선생님 말한 대로 요거를 1차식이다 보니까 30-2t는 이렇게 됐네요. 30이고요. 15고요. 이렇게. 반드시 여기는 이렇게 나와요. 0 되게 하는 값으로. 그러니까 단 삼각형 넓이로 가는 게 쉬워요. 2분의 1 곱하기 30 곱하기 15니까 15의 제곱에서 225예요. 라고 해서 정리를 해도 좋습니다. 속도에 관련된 얘기입니다. 정리해보세요.